목표를 이제 하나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각 개인에 대한 이제 업무를 이제 목표로 해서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이렇게 풍선으로 만들어 놓은 거는 이제 풍선에 헬륨가스를 집어넣게 되면 이제 자동으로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희의 공동의 목표도 이제 하늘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이루어보자는 의미에서 이제 풍선을 만들어서 그려놨고요. 그리고 이제 풍선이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겹쳐서 만들어놨는데, 이제 원래는 이제 어떻게 기존에 보면은 이제 뭐 개인의 업무들이 이렇게 분리가 됐고 이제 각 개인의 업무만 이제 특화가 돼 있다면은 이제 앞으로 이제 업무를 이제 좀 더 세분화해서 이제 제가 마스라던가 아니면 품질 조달 그리고 뭐 이렇게 우수 제품 등록에 대해서도 이제 어 좀 더 체계적이고 구체적으로 이제 프로세스를 이제 진행을 하면서 어 처음에 이제 좀 더 어, 극대화된 가치를 이제 확대시켜 보자 그런 의미로 만들었고요. 어, 보통 이제 가치라는 게 이제 뭐 처음에 인풋이 들어간다 들어가면 이제 부, 이제 기본적으로 아웃풋이 나오게 되지만, 근데 인풋과 아웃풋에 있어서 이제 어, 의미 없는 업무들, 뭐 진짜 뭐 속된 말로 이제 가치 없는 의미 업무들에 대해서 이제 불필요한 업무들이 늘어나면은 그만큼 이제 좋은 가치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더 좋은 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제 이런 value라는 이제 세모 풍선을 이 그림에 넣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기차를 그려놨습니다. 기차라는 게 어느 출발점을 이제 출발하게 되면은 도- 이제 마지막 최종 그 도착지가 있습니다. 도착지를 이제 저희 개인들은 이제 어, 개인의 목표가 도착하는 곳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이제 개인의 목표가 하나하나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기차 전체 목표가 이제 다 같이 나아간다는 의미로 이게 만들어놨고, 그리고 조달 이제 저희 개인들은 이제 뭐 조달 업무.